이게 흔히 우리가 말하는 좀 골든타임.
흉통 있을 때 응급실 꼭 가야 되는.
흉통 있으면 일단 다 병원은 가야 되고 빨리 뚫어줘야 심장을 좀 살리거든요.
네네.
이미 그 밑에 괴사가 진행됐기 때문에 뚫어도 소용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환자나 보호자한테 동의서를 받아야 되잖아요. 자기는 사인 못 하겠대. 이게 불륜이었던 거야.
<laughs> 지금 사례가 <laughs> 사랑과 전쟁이네.
저는
Won't you let me dream that you're mine again for just one day? So let my blue heart pretend I'm just a dream, and I can't get over you.
쌤들 점점 사계절 중에 겨울이 길어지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지금 역대급 추위가 온다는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장쌤, 하쌤은 그래도 가정이 있으셔서 좀 따뜻할 것 같은데 정쌤이랑 저는 더 추운 겨울일 것 같아서 정쌤은 겨울에 좀 건강 쪽으로 관리하는 부분이 따로 있으신지 너무 궁금합니다.
아니 행복하십니다. 저기 우라고 얘기하시고 완전 행복하세요.
<laughs>
항상 행복하시다고 말씀하시는데
진짜.
그러니까 지금 되게 따뜻하다고.
네.
저는 완전 행복하죠.
네, 장쌤은 뭐.
완전 행복하죠. 더 이상 행복할 수가 없어요.
얼굴 점점 막 약간 달아오르는.
<laughs>
예. 저기 얼굴에서 나타나잖아요.
저는 이제 겨울을 거의 온몸과 얼굴로 그냥 맞이하고 있다.
아, 겸손하십니다. 아, 쌤들 근데 심장 관련해서 제 응급 상황들 진짜 많죠? 아, 이런 경우엔 반드시 응급실 가야 된다. 이런 흉통이 혹시 있을까요? 이게 흔히 우리가 말하는 좀 골든타임.
흉통 있을 때 응급실 꼭 가야 되는.
흉통 있으면 일단 다 병원은 가야 되고
네네네.
예, 가는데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된다.
빨리 뚫어줘야 이제 심장을 좀 살리거든요. 그게.
빨리 뚫지 않으면 뚫더라도 이미 그 밑에 괴사가 진행됐기 때문에 뚫어도 소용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스텐트를 넣어도 소용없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그런 30분 이상 지속되는 흉통이 쉬고 있음에도 최대한 안정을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되거나 오히려 더 악화되거나 하면 반드시 응급실을 찾아가 보셔야 된다.
병원 안에서는 자기들 나름대로 기준을 정해서 막 예를 들면 심근경색 딱 진단됐다. <coughs> 그러면 60분 안에 뚫어줘야 된다 이래가지고 모든 상황이 항상 스탠바이 돼 있어요.
맞아. 네네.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제가 이제 레지던트 할 때 2년차 3년차 때 흉통 환자들 많이 오잖아요.
많이 오죠.
가슴 부여잡고 특히 밤에 아 이거 한 잔 탁 하시고 얼굴 빨개져서 탁 오시는 남성분들 있어요. 가슴을 막 부여잡고 응급실에 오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딱 볼 때 보면 전형적인 그 모습 있잖아요. 일단 흉통 심한 것 같으면 심전도 찍고 혈액검사도 쭉 끌잖아요. 심전도 찍었는데 딱 봤는데 이미 떠 있어.
떠 있어.
이 심전도가 심근경색이야. 그러면 바로 그 환자를 데리고 이 쉽게 말해서 심장혈관을 뚫어주는 시술을 하는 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환자나 보호자한테 동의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제 여성분들 뭐 아내분들이나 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옆에 딱 따라와서 저희가 설명을 하죠. 환자는 막 아프니까 동의서 못 받으니까 보호자분한테 옆에 있는 분한테 이렇게 동의서를 막 설명을 하죠. 50대 남성분이 딱 왔어요. 왔는데 여성분이랑 같이 왔단 말이에요, 저녁에.
재밌는 썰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예, 왔는데 그 이제 저희는 이제 심근경색이고 이러니까 심전도 상에서 그럼 동의서를 여성분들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보호자분이니까. 보호자분한테 막 설명을 했는데 보호자분이 사인을 안 해.
그래가지고 왜 보호자분은 사인을 안 하시냐, 이 환자분 안 하시면 돌아가신다.
무슨 광고?
그랬더니 막 머뭇머뭇대요. 근데 그 옆에 있는 남자분이 그 아픈 상황에서도 아, 아니래, 막 아니래 손을 쳐. 나중에 그 여성분들을 따로 불렀어요. 아니, 이 환자분 안 하시면 돌아가신다. 빨리 사인하셔서 심장혈관 뚫는 시술 들어가야 된다. 그랬더니 이게 불륜이었던 거야.
<laughs> 지금 사례가
본인 척 아니야.
사랑과 전쟁이네.
전으로 자기는 사인 못 하겠대. 자기는 친보호자가 아니니까.
하면 안 되지.
그래서 끝까지 사인을 안 했어.
아이고.
그래서 그 남편 그 부여잡고 있는 남자분한테 펜을 쥐어주면서 본인이 사인하시든 아니면 보호자분 불러야 되니까 연락처를 달라.
펜을 쥐어드린 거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환자가 뭐 부여잡으면 본인이 사인했어요. 그 사람은 들어갔어.
대단하다.
근데 보호자분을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남편분 휴대폰 해가지고 이제 그 보니까 아내분 전화번호가 있더라고. 그래서 전화를 했죠. 전화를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죽든지 말든지 놔두라고. <laughs> 놔두라고. 놔두라고. 그러고 나서 뭐 그 다음 날에 아내분이 오시긴 했는데 이런 거 뽑을 수 있나요? <laughs>
다행히 생존하셨나요?
마무리 약간 경갑성.
아, 당연히 살았죠. 당연히 살았죠.
그러면은 송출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감사하게도 해피엔딩이 돼서 예.
예. 이 유명한 일화예요. 저희 병원에. 제가 트레이닝 할 때. 예, 예.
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니면 그분 죽었어, 진짜.
그러니까
예, 흉통. 이미 뭐 이렇게 심전도고 막, 뭐 죽죽죽죽죽 죽든 맞아 죽든 뭐 어떻게든 죽었는데, 예, 결단이 났죠.
흉통으로 죽든 뭐 맞아 죽든 어떻게든 됐겠네. 결단이 나.
진짜 와이프한테 잘해야 돼요.
결단.
예, 조심해야 됩니다.
저 결혼 안 했는데요? <laughs>
조심 안 할 거면 결혼하지 마. 응. 조심 안 할 거면.
응급실에 있었던 간호사가 그 두 분이 들어올 때
제 경제생 예.
끝이 없어.
이미
저한테 뜸을 줬어.
이상하다.
아,
느낌이 이상하대.
진짜
약간 다르다.
근데
이게 여자의 촉인가?
이거는 뭔가 느낌이 부부 느낌이 아니다.
근데 알죠.
그렇지 알지?
당연히 부부인지 아닌지는.
에? 쌤들도 아세요?
피처가 다르다.
아, 그럼요.
저희가 진료실에 볼 때도 꼭 부부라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합니다.
그럴 수 있죠.
예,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내과에서 일반적으로 관상쟁이라고 그러는데, 환자가 딱 이 문을 열고 딱 들어올 때 이 관상을 딱 봐요.
많은 걸 판단해야 됩니다.
예, 이게 딱 그 5초 이내로 이 사람이 관계가 어떨 거냐, 나 이 사람이 증상이 어떨 거냐, 이런 것들 다양하게 봅니다.
딱 봐야 돼. 보고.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의 차트에 그런 다른 관계 있는 분들은 저희 나름대로 표식을 좀 해놔요. 왜냐 다음에 올 때 실수하면 안 되니까.
표식까지 해놔야 돼.
예, 예,
그치. 다음에 올 때 실수하면
그럼 표시해놔야 돼요.
아니, 의학적인
실수하면 안 되니까.
중요해, 중요해.
차트에 의학적인 거 적는 칸도 있고, 뭐 환자 메모 이래서 이제 이분은 어떤 걸 좀 원하시고 뭐 그런 거 적어놓죠.
예.
성향 뭐 이런 거 좀 적어놓고 대략적인 배경을 좀 알아놔야.
아, 알아야
이분은 왔을 때 뭐 이건 누구랑 왔었다는지 그 키포인트가 있잖아요. 그걸 적어놔야죠. 그래야지 다음에 우리가 실수를 안 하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laughs>
예, 왜냐면 제 레지던트 때 저랑 같이 일했던 친구들이 이제 저희끼리 막 얘기할 거 아니에요. 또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된다. 우리끼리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진짜 심장내과 선생님들이 정말 고생이 많죠. 왜냐하면 딱 그 빨리 그 뇌혈관 뚫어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심장혈관 딱 응급실 도착해서 심근경색 진단된 때로부터 혈관을 뚫어주는 개통되는 그 시간을 얼마나 단축하느냐가 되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환자의 예후를 위해서 중요하고 많은 병원들이 그걸 가지고 얼마나 좋은 의료기관인지 평가를 받거든요. 진단돼서 뚫어주는 데까지 그 시간을 실제로 재요. 그래서 이제 레지던트들은 이제 전문인 아니니까 이제 빨리 이제 교수님한테 전화로 보고를 하고 교수님들이 내려와서 초음파 대보고 맞다 올라가자 간호사 다 스탠바이 하고 뚫어주는 그 시스템을 잘 갖춰 놔야 되거든요.
그거 엄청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긴장의 연속이죠. 그래서 맨날 막 머리가 막 떡져 있으시죠. 막 샤워할 때도 이렇게 핸드폰 딱 당직 때도 항상 이제 초긴장 상태로 오면 바로 가가지고 세팅해서 뚫어야 되니까.
그걸 대비해서 그러고 계신.
분초를 다툽니다. 분초. 이제 레지던트 때 막 교수님 와서 이제 환자분을 모시고 가는데 그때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따라 올라가요. naughty한 레지던트가. 뭐 평화롭게 그냥 혈관만 딱 뚫어주고 깔끔하게 딱 해서 이제 모니터링이 가능한 중환자실까지는 아닌데 심혈관 환자들 좀 이게 감시장치가 돼 있는 그런 데로 가서 이따가 해피하게 이렇게 하고 가시는 분이 더 많지만 진짜 살벌한 현장들 다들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고 아까 말한 것처럼 심장 마비가 언제든 생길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그게 어떤 중요한 혈관이 얼마만큼 어떻게 막혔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많이 돼요.
살벌한 현장들.
예를 들면 좌전하 동맥이라는 제일 중요한 그 세 개의 혈관 중에서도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나뭇가지가 굵은 게 하나 딱 가다가 또 몇 개로 나뉘는데 그 제일 메인 브랜치가 딱 막히면 이제 정말 위험하죠.
좌전하동맥. 말씀하신 것 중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막 따로 올라가서 이제 후덜덜한 <laughs> 상황들 다들 경험하신 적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미지만 들었는데 지금 쌤들은 다 이렇게 심장을 이렇게 개복이라고 표현하는.
아니요, 그냥 사타구니에 있는 이제 대퇴동맥을 따라서 진짜 가느다란 이제 선을 싹싹싹 넣어서 대동맥을 따라서 올라가다가 이제 심장 혈관 관상동맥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딱 찾아서 그 안으로 또 넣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이 다리를 통해서 큰 혈관으로 들어가서 심장 혈관으로 들어가는 걸 찾아서 그 안에서 조영제를 탁 뿌리면 관상이라는 게 이제 머리에 쓰는 관 모양이라는 뜻이거든요.
다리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왕관. 그런 왕관 모양이 쫙 펼쳐져요.
아, 왕관.
그 안에서 저기가 좁아져 있네 하면 또 글로 또 싹싹 넣어서 글로 찾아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좁아진 부분 풍선을 탁 넣어서 그걸 딱 펼치고 그 안에 이제 펼친 다음에 그 안에 또 스텐트라고 이제 스프링 같이 생긴 코일 같이 생긴 걸 넣어서 그게 다시 쪼그라들지 않도록 그거를 딱 펴주는 역할을 하고 그 안에 또 약도 뿌리고 막 여러 가지 것들 하고.
와, 지금 쌤이 막 말씀해 주셨는데 막 머리에서 그 그림들이 막 펼쳐졌어요, 이렇게.
내과 안에서도 심장내과 선생님들 약간 외과틱 하면서
그렇죠.
아, 심장내과 선생님.
네.
와일드해요. 네. 그런 시술들을 하고, 왜냐하면 이벤트들이 드라마틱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예, 담이 크고
담이 크시죠. 네.
아, 담이.
내과 레지던트를 선택한 다음에 이제 전문의를 따고 내가 무슨 내과를 할 것인가를 또 선택하는 그게 기로가 있는데 본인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또 그 과 선택이 다 달라져요.
예.
네, 그래서 나는 심장내과 이런 거 너무 보람 있고 재밌다.
아,
네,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호탕하신 분들이 많죠.
그 당하고.
네,
호탕하고 남성미 넘치고
야,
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네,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
네, 네.
쌤들은 좀 그렇진 않으시고.
소화기내과는 뭔가요? <laughs>
<laughs>
글쎄.
그리고 저 심장내과 선생님들 보면 여기 한쪽 얼굴에 그 왜 radiation 받아가지고
맞아요.
맞아, 맞아.
좀
여기
검잖아요.
거뭇거뭇하시죠.
손도 약간 좀
그 뭐예요?
맞아요.
그렇고.
그건 또 뭐?
왜냐하면 심장 조영술 할 때 심장 혈관을 보려 그러면 환자 몸에 계속 엑스레이를 쬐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시술할 때 여기서 엑스레이를 찌면 이 엑스레이가 이 의사한테도 와요.
예.
그래서 protection을 확인을 하는데
예.
얼굴은 안 하니까.
그게 막 몇십 년을 하잖아요, 시술을.
네.
그러면 여기가 radiation을 받아서 심장내과에서도 한쪽 얼굴 좀 깜깜부리해요.
손도 그렇고, 그죠?
손도 그렇고.
그쵸. 손 좀
그게 그 심장내과 선생님이 자기도 훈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맞아.
훈장이라고 또 얘기를 하세요?
그만큼 환자를 많이 받고 케이스를 많이 했다.
그러면
진짜 훈장이네요, 훈장.
네.
그 병원 내에서는 심정지가 왔다 하는 순간이 더 긴급한 거죠?
그럼요.
가장 긴급한 거예요.
네.
가장 긴급한 겁니까?
사망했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병원마다 다 약간씩 그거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뭐 code blue, code blue X 전체 방송 나오고 이제 그럼 이제 뛰어가.
Code blue, code blue? Code blue, code blue라는 게 병원에서 이렇게 방송에 나간다고요?
그렇죠. 전체 병원에 뭐 무슨 병동 code blue, 무슨 병동 code
병원 전체에 이제 예, 어느 병동
Code blue?
blue 하면 다 뛰어가죠, 글로.
code blue 그러면 이제
저 code blue라는 게 환자들한테 이미지 안 좋다 그래가지고 다양한 용어로 해가지고 또 뭐 하기도 하잖아요.
네.
지금 저희 파랑새였습니다.
파랑새,
파랑새.
<laughs> 파랑새 너무 예쁜데?
귀엽지 않아요?
무궁화, 뭐 이런
파랑새. 무궁화.
파랑새 막 다르다는
아,
무궁화도 있었고,
파랑새, 파랑새.
좀 약간 그러면은 좀 더 순화해서 표현을 했다는, 바꿨다는 건가요?
네, 네,
아니.
저희는 그렇죠.
그거 병원마다 정해진 게 있을 거고, 근데
예.
프로토콜이 있거든요.
예.
아, 진짜로요?
그러면 이제 그 얘기 들으면 이제 저 인턴 때 특히 아니면 레지던트 1년차 때 뭐 그런 뭐 파랑새, 코드 블루 뭐 다양한 거 얘기가 방송에 나온다 그러면 허겁지겁 그냥 뛰어가죠. 가서 이렇게 왜,
보통 이제 내과 레지던트, 내과 전임의, 내과 전문의 선생님들 중에 뭐 이렇게 페어가 되어 있기도 하고, 그럼 병원마다 운영 방식이 다 다르니까 그래서 저희는 뭐 세이퍼 팀 이렇게
네네. 네.
전담 팀이 요즘은 많죠.
해가지고, 예, 전담팀이 있죠. 그래서 코드 블루 막 이렇게 올리면 병동 위치 확인하고 내과가 가서 뭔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 상황들이니까.
네.
큰 병원들은 팀들을 만들어서 이 구역에 뭐가 터지면은 그런 방송이 된다 그러면 이 팀이 그날 가고, 작은 병원들, 중견 병원들은 코드 블루 다 뛰고, 네, 다 뛰고.
다 가죠. 내과 레지던트 다 가죠.
뭐 어디서 만약에 1층에 내가 진료 보고 있었는데 뭘 하고 있었는데 7층에서 뭐 코드 블루가 떴다. 그럼 막 계단으로 막 5개씩 6개씩 두둑두둑 뛰어 올라가죠, 애들이.
계단으로 7층까지 뛰어.
아니, 저 드라마에서 본 것 같아요.
예.
사망하신 건데 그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 심정지 상태에서도 뭔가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장면들을 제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CPR을 한다라고 하는 게 심폐소생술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럼 그 말 자체가 심정지가 있었던 걸로 소생을 시킨다는 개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말씀하신 질문에 대한 답변은 살아난 경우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뭐 물론 원인에 따라 다른 거고, 그 이제 우리 대부분 지금 심장 내에 일어나는 거 많이 얘기를 한 거거든요.
예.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 그리고 이제 심장의 전기 신호와 관련된 부정맥과 관련된 거. 그리고 심장을 뛰잖아요. 심장을 뛰는데 심장을 싸고 있는 막이 있거든요. 그럼 심장과 심장 싸고 있는 막에 뭔가가 들어차면 심장이 뛰어야 되는데 못 뛰죠. 그 공간은 한정되어 있는데, 우리 이제 내과 의사들은 다 tamponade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심장 눌림인 거죠. 말 그대로 눌리는 거예요. 심장은 계속 수축과 이완을 반복을 해서 계속 뛰어야 되는데 그걸 못 뛰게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원인에도 사실은 엄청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레지던트 4년 차나 3년 차쯤 됐었을 텐데, 보통 이제 응급실에 오는 환자들 중에 내과 환자가 엄청 많죠. 대부분은 내과는 원체 과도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밤 사이에 응급실에서 반드시 안정시켜야 될 환자들을 응급실에서 보고, 그게 아니면 이제 병동으로 올립니다. 그러면 이제 레지던트들 중에 당직인 사람들은 그 환자를 밤에 한번 보고 이상이 없는 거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본래 이제 그 환자가 속해야 할 교수님 및 주치의에게 배정이 되죠. 그 남성분의 주치의가 저였는데 저는 이제 당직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침에 출근을 했었고, 아침에 출근해서 이제 그간에 저의 이제 밤 사이에 제 입원 환자분들 명단 쭉 이제 보고 별일 없었는데 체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병동에서 코드 블루가 떠서 뛰쳐갔는데 제 환자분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저는 밤 사이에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못 뵌 환자분이고, 그분은 50대 남성분이었는데 이제 폐암이 전이된 채로 진단이 됐던 분이었어요. 응급실에 그날 전날 밤에 그냥 처음 진단된 거예요. 가족에게도 말씀을 안 하고 그냥 오셨었고, 그거 진단이 됐으니 이제 치료를 해야 되니까, 그렇다고 당장 지금 위험한 상태는 아니셨어서 병실로 올라가서 밤을 보내셨고, 아침에 간호사가 이제 환자분 상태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갔을 때 심정지 상태로 발견이 됐었고, 그분은 이제 그런 심장 눌림에 의해서 심장이 뛰지 못하고 심정지 상태로 사실 발견이 돼서 사망을 했었고, 심폐소생술을 한다 해도 사실은 소용이 없는 상태. 너무 난감했던 거는 이제 환자분을 저도 한 번도 뵙지 못했다는 거. 가족분들한테 이런 거에 대해서 납득을 시켜드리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고.
뭐
심장을 싸고 있는 막이 있고 원래 그 안에 윤활액이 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예, 물이 차는 거죠, 대부분.
막 안에 와, 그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각종 감염이 있으면 몸이 붓잖아요.
액체.
예, 예.
그것도 물이 차는 거거든요, 몸에. 그것처럼 심장에도 감염이 있거나 뭐 다른 게 안 좋아지면 물이 찹니다.
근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를 한다는 게 병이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 좋아지는지 나빠지는지를 병원에서 치료하면서 봐야 된다는 건데, 그 말인즉슨 그 병이 악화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 잠재적으로는.
네. 예.
근데 예를 들면 그 사망에 이르게 되는 병의 원인들이 너무나 다양하죠. 근데 병이 잘 최선을 다해서 치료했음에도 불구하고 병이 해결이 안 되고 병이 악화가 되면 결국은 심정지라는 상황으로 가게 되는 거고, 그 병을 치료하는 과정 중에 수많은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그 변수들에 의해서 심정지라는 상황에 도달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그 심장을 다시 소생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하면서 심정지까지 이르게 된 결정적인 원인이 무엇이었는지를 빨리 발견을 해서 그거에 대한 조치를 해서 상황을 되돌려야 심장이 다시 뛰는 건데, 그게 가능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은 때가 있는 거죠. 실제로 심폐소생술을 해서 소생하고 그 원인이 된 것들을 재빠르게 발견해서 교정해주고 그 병을 또 잘 치료해서 회복해서 걸어 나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니까요.
Won't you let me dream
쌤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잘못 알고 있었던 정보들이 좀 있어서 좀 교정하는 시간이어서 되게 좋았고, 이 영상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건강한 신년 되시고 신년 계획 잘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that you're mine again for just one night? To let my blue heart pretend I'm just a fool and I can't get over you. So let me dream if my dreams can come true.